트래블데일리 뉴스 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5월 3일 자 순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야외에 나와서 우리가 실내에 갇혀 있는 것보다는 야외 나가서 이렇게 좀 초록색을 좀 봐야지 사람 마음이 좀 편해진다고 그러죠. 그래서 햇빛도 좋고 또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공기도 좋고 해서 야외 나와서 월요일자 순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한 달간 지속돼 왔죠. 전국 중소여행사 비상대책협의회, 일명 비대위가요. 4월 1일부터 시위를 시작해서 지난 금요일이죠. 4월 30일 세종시 문체부 앞에서 대규모 시위로 일단 릴레이 시위는 일단락을 지었습니다. 부산과 광주 등지에서 전세버스 총 8대 동원이 됐고요. 그리고 참가자들 한 150여 명 함께 했다는 소식입니다. 비대위는요, 정부가 손실보상법을 언급하고 있지만 1년 이상 수입이 0원인 여행사는 손실 자체가 성립될 수 없어서 보다 현실적인 지원과 대책이 절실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요, 손실보상법 적용 대상에서 마저 제외된다면 이 정부는 과연 누구를 위한 정부인가 묻지 않을 수 없다고 비판 그리고 성토를 했습니다. 자, 저희가 현지 영상 저희가 직접 가지는 못했습니다. 예, 가지는 못했는데 이제 비대위 측에서 현지 영상을 또 찍은 거를 제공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조금 길거든요. 그래도 우리 함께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한번 보시고요. 현장에서 어떤 목소리가 나왔는지 한번 영상을 보시면 현장의 분위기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현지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어루만져 줄 줄 알았고 어느 한 부분이라도 보듬어 줄 줄 알았는데 버려진 국민 같은 이 심정이 날마다 피를 토하게 합니다. 이 심정으로 매일 사는 게 잠을 잘 수도 없고 잠들지 못하는 밤과 눈 뜨지 못하는 밤을 아침을 1년이 넘게 지속을 하면서 이제는 더 이상 울 힘도 없고 뭐라고 목이 메어서 말도 나오지 않습니다. 일하고 싶습니다. 재난지원금보다 더 중요한 내 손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여행사가 제일 어렵다는 것은 삼척동자도 알고 있던데 왜 정부는 여행사를 외면하는 것인가요? 정부 방역 지침을 너무도 잘 지킨 여행사는 집합 금지도 집합 제한도 아닌 경영위기가 맞다고 보십니까? 임대료를 감당할 수 없어 폐업하고 사무실 식기들을 쓰레기처럼 버리고 직원들은 급여를 줄 수 없어 모두 퇴사시키고 우리들은 대리운전, 세차장, 택배, 편의점 등 온갖 알바를 전전하며 투잡, 쓰리잡으로 하루하루를 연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버티는 여행사 대표들이 정부에서 생각하는 경영위기가 맞나요? 수입이 제로인데 무슨 근거로 손실보상을 해줄까요? 우리 중소여행사가 받을 수 있는 합당한 영업손실보상 제도를 마련하여 전국 18,000개 대표들의 외침을 모른 척하지 말고 전국의 중소여행사 대표들을 버리지 마시고 살려주세요. 이번 법안 처리에 행정명령이 아니라고 손실보상제마저 제외한다면 여행사 씨를 말리는 이 정부는 누구의 정부인가 묻고 싶습니다. 이 또한 국가의 무책임한 행정에 의해 오늘도 희생당하고 있는 우리 중소여행사는 무슨 죄인가요? 이번 손실보상제에 여행사를 꼭, 꼭 소급 적용 기준에 포함시켜줄 것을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여행사도 집합금지업종에 포함하라! 관광기금법에 위기재난금 조항을 적용하라! 손실보상을 소급 적용하라!
대출 만기를 연장하고 이자를 면제하라!
지금 5차 재난지원금이 협의가 되어 있다는데 가장 우선적으로 여행업이 이 논의의 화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들은 지금 매출이 제로를 넘어서 마이너스라는 참담한 수준의 결과를 맞이하고 있고요. 모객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정부는 집합금지, 5인 이상 집합금지라는 명목하에 일반적인 모객도, 여행사 모객도 못하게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런 어떤 임대료나 고정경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택배, 청소, 아르바이트, 주차관리요원 등 닥치는 대로 막일을 하면서 이 위기를 버텨왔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버티는 것은 한계점에 이르렀습니다.
힘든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놀고 싶어 놉니까? 아니면 우리가 코로나19를 불렀습니까? 누가 막지 못했습니까? 왜 피해는 똑같이 보고 있는데 여행사는 놀고 다니는 업종이라 그렇습니까? 그럼 부가세는 받지 말아야 되죠? 왜 소득세는 받습니까?
1년을 이렇게 참았는데 두려운 것은 앞으로 1년을 더 참으랍니다. 그게 더 두렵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1년이 끝날 때까지 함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무탈하게요. 가장의 무게와 또 어머니의 또 무게가 지금 집을 떠나서 지금 이곳에서 지금 모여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 한탄스럽습니다.
오늘 참 2021년 4월 30일 우리 여행업계는 정말 기록적인 역사에 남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 비대위 대표님들, 전국 여행사 대표님들이 모여서 한자리에서 보건복지부, 세종시에서 보건복지부, 문체부에서 이렇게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열정과 열의를 가지시고 참여해주신 여행사 대표님께 정말 경의를 표합니다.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만들어지면 그게 한 권의 책이 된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이 여행업에 오늘 당장은 어렵지만 내 후배들, 내 자식들한테 엄마가 이렇게 해서 아빠가 이렇게 해서 너희들을 가르쳤다. 이 부분은 만들어주는 게 우리 선배들과 이 여행사 대표들이 아닐까 합니다.
자, 영상 보신 바와 같이 처절한 외침이었습니다. 함께 마음이라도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국 비대위는요, 이제 4월 일단 릴레이 시위가 끝났기 때문에 각 지역별로 앞으로는 각 지역별 이제 시청 요 앞에서 집회를 산발적으로 열고요. 그 다음에 비대위 집행부는요, 이번에 여행업의 손실보상법 적용 대상을 위해서 국회 더불어민주당이죠. 민병덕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등 또 국회 관계자들을 만나서 관련 논의를 좀 이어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국무부가요. 미국 국무부의 그 질병통제센터가 있죠. 여기서 사이판에 속한 마리아나 제도를 코로나19 위험 수준이 가장 낮은 1단계 지역으로 평가 완화했습니다. 그래서 사이판 여행은 이제 좀 비교적 예전 코로나19 이전으로 그런 뭐 형태로 아마 여행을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근데 괌은요, 괌 소식을 이어서 전해드릴게요. 괌은 현지 격리 해제 일정이 조금 변했습니다. 당초 조금 앞당겨서 해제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조금 더 완벽하게 가자 뭐 이런 신호 같습니다. 괌관광청 한국사무소가 지난 달 그 발표된 괌 여행 재개 요거 일정이 2주 정도 후인 오는 한 5월 15일경으로 연기됐다고 전했습니다. 괌은 당초 목표였던 괌 현지 인구의 50% 이상 확진이 아니라 백신 2차 접종 완료 조건을 달성을 했다고 해요. 하지만 전 세계의 그 확진자 추세가 좀 심상치 않고, 그리고 괌 현지 좀 특정 지역 확진자가 또 산발적으로 발생을 해서 아직 조금 이제 불안하기 때문에 당초 계획했던 것보다는 조금 연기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고요. 그런데 이제 또 대한항공 괌 노선은요, 인천 괌은 9월부터 데일리 운항으로 재개가 될 거라고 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괌 관광청에서도 많은 지원과 협업 계획을 하고 있고요. 또 안정적이고 효과적인 좀 여행객들이 여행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5월은 참 역시 계절의 여왕 같습니다. 5월에 시작하는 첫 주, 첫 휴일인데도 이렇게 공기가 맑고 녹음이 푸르릅니다. 예. 어서 빨리 이 코로나19 사태가 종식이 돼서 이 자연의 위대함을 한번 다 같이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5월 3일자죠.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5월의 첫 주입니다. 5월은 계절의 여왕입니다. 많은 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계절의 여왕, 또 자기 자신의 굉장히 축복된, 그리고 정말 행운의 복에 복이 넘치는 그런 5월 한 달이 되시기를 빌어마지 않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도 최선을 다해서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